XAI 회사의 데이터를 넣어줄 소스가 바로 트위터가 되는 거예요. 이거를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지금 챗 GPT가 문제점이 하나 있어요. 이제 막 새로 개발된 기술이기 때문에 아직 법적인 바운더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너무 이른 시기이기 때문에 법적인 제재가 없어요. 이제 앞으로 법적인 제재가 생기기 시작할 거예요. AI가 이제 앞으로 굉장히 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의 인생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는 순간부터 법이 생기게 되겠죠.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챗 GPT가 해결해야 될 문제는 바로 이 데이터의 근원이, 지금 챗 GPT가 똑똑해지고 AI가 계속 발전을 하게 되려면 계속된 방대한 데이터를 넣어줘야 그걸 갖고 학습을 하고 발전을 하는 건데, 그죠? 자, 가만히 똑똑해지지 않습니다, AI. 그러면 그 데이터가 계속 들어와야 되는데 데이터의 근원이 어디냐? 지금은 챗 GPT가 그냥 막 갖다가 끌어쓰고 있는 거예요. 인터넷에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정보를 막 갖다 갖고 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아직 법적인 바운더리가 설정이 안 되어 있으니까 이제 막 하고 있지만 앞으로 분명히 문제가 될 시기가 온다는 거죠. 그러면 일론 머스크가 AI 회사를 만들었다고 쳐도 이 XAI라는 회사에 데이터를 뿌려줄 거가 없다면 그러면 이 XAI의 인공지능은 똑똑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가만히 있어서 똑똑해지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서 자기 생각을 공유하고 교류하는 트위터를 인수하지 않았을까? 트위터에서 사람들이 공유하는 이 생각들과 이것들을 데이터로 뿌려줄 수가 있거든요. 이 인공지능이 성장할 수 있도록. 저는 그래서 40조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을 내고도 트위터를 인수하지 않았을까? 갑자기 이 XA라는 회사를 조금 있다가 머지않아서 트위터를 창설하고, 트위터를 매입하고 머지않아서 이걸 만드는 이후에 만들고 딱 봤을 때 맞아요. 표현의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가 아주 정의의 사도처럼 트위터를 인수했지만 큰 그림이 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건 뭐 제가 일론 머스크가 아니니까 대변할 수는 없는 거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신의 한 수였다. 진짜 똑똑하구나. 대단하다. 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근데 여러분, 일론 머스크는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 소셜 미디어에 아주 새내기 병아리입니다. 병아리. 누구에 비해서는? 우리 마크 형에 비해서는, 소셜 미디어의 1인자인 마크 형에 비해서는 아주 갓난애기예요. 이제 막 트위터를 인수했잖아요. 소셜 미디어, 사람들이 가장 많이 활동하고 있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스레드 이제 막 출시됐죠. 여러분, 왓츠앱. 왓츠앱은 바로 메신저입니다. 카카오톡 같은 메신저 기능. 국내에 카카오가 얼마나 큰 회사로 성장했나요? 그 카카오톡 메신저 어플을 씀으로써. 외국 애들은 왓츠앱을 씁니다, 여러분. 메신저로 왓츠앱 혹은 페이스북 메신저를 써요. 젊은 층은 요즘 페이스북 메신저를 많이 씁니다. 그러면 트위터가 250 밀리언, 즉 이게 2,500만 명인가요? 유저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스타그램만 해도요, 1 billion입니다. 이거의 4배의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을 쓰고 있어요. 그러면 마크 저커버그가 만든 AI 안 만들까요, 여러분? 마크 저커버그가 AI를 안 만들까요? 이미 어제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AI에 대해서 자기네들이 출시하고 뭐 새로운 프로젝트를 출시했다고 이미 기사가 나왔어요. 과연 마크 저커버그가 AI 안 할까요? 그러니까 저는 메타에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한다면, 내가 1억이 있다면 저는 메타에다 투자한다는 겁니다. 애플에다가 투자를 안 해요. 왜 애플에다가 투자 안 할까요? 제가 애플에서도 일해봐서 아는데 애플은요, 프라이버시, 프라이버시, 프라이버시예요. 그걸 지금까지 브랜드로 삼아온 회사란 말이죠. 이 애플 기기로, 이 기기를 가지고 전 세계에 뿌릴 수 있는 네트워크를 가진 엄청난 최강자이지만 자기네들 브랜딩을 프라이버시, 프라이버시라고 외쳐왔기 때문에 사람들의 데이터를 자기네들은 안 쓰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마크 저커버그는 욕을 엄청 먹었어요. 프라이버시 때문에. 욕을 먹었지만 AI 회사로 성장하기에는 최고의 회사가 돼버린 거예요. 욕을 비록 먹었지만 그 데이터를 갖다 다 갖다가 AI에다 쏟아 넣겠다는 소리거든요. 근데 애플은 욕은 안 먹었어요. 그렇지만 머지않아 AI 경쟁에서 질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에요, 저는. 마크 형을 이길 수가 없어요. 저 많은 방대한 데이터를 욕 먹고도 쓰겠다 이거잖아요. 사람들은 써요. 평범한 사람들이 인스타그램 아직도 쓰고 있단 말이에요. 내 데이터를 쓰든 말든 써요.